팔 못, 팔을 못 놓겠다, 이제. 아, 아, 팔, 팔 안 돼.
아, 네.
팔 하지 마!
Thank you.
팔 하지 마, 팔 하지 마! 아,
주한님 소감을 얘기해주세요.
몰라. 하지 마!
어때요?
팔 놓지, 팔 놓으면 안 돼요.
내가 언제 놓는데?
아, 어디 가? 아,
진짜 그냥 뜬다니까?
아, 아,
아, 그냥 내가 놔도 떠.
잠시. 아,
가라앉고 싶어도 떠.
그러면, 아, 그러면 한 팔만 먼저 해볼까요? 한 팔만.
아, 한번 더.
한 팔만, 오케이. 이쪽 팔부터. 오케이. 레디. 큐.
안 뜨잖아! 아니다! 이거 아니야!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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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아, 팔 이거 아니잖아.
아, 사해, 사해를 믿어봐, 사해를 믿어봐요.
이거 아니야. 못 믿어.
사해를 믿어봐.
이거 너무, 가지마, 가지마. 아, 자꾸 간다, 간다.
확 놔버려요, 확 놔버려.
아, 아, 가지마. 그건 나면 안 돼요. 너무 무서워.
한 팔 한 팔만, 한 팔, 한 팔, 한 팔만 놔봐, 한 팔, 한 팔.
아, 조금 더 얕게 가면 안 될까? 죄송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얕게.
아, 모니카님 보고 싶다. 모니카 보고 싶어요.
아, 여기 거의 엉덩이 닿을 것 같아.
이거 아니.
오케이, 오케이.
잠깐, 잠깐, 아니, 아니,
이쪽부터 더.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아니다, 아니다, 이거 아니다.
아니야, 그거 돌이야, 돌. 엉덩이에 닿는 거.
아, 그러면, 아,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어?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떠 있잖아, 떠 있잖아.
아니, 아니, 아닌데. 안 뜨는데요? 아, 아,
떴는데요? 이거 봐, 이거 봐.
아니잖아. 이거 가라앉잖아. 이발 가라앉잖아.
아,
이발 가라앉잖아.
누가 가라앉아?
지금 여기 발, 발.
아니, 여기서 가라앉으면 진짜 무거운 거야.
지금
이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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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운다, 기운다, 기운. 아, 네.
아무리 우리가 눌러도 안 내려가요. 지금 발 보여요?
아, 이게
이렇게 눌러도 안 들어간다니까?
방금 아니 이게 다리는 다리는 어떻게 하겠어?
봐봐, 봐봐. 우리가, 우리가 눌러도 안 들어가요, 지금.
다리는 어떻게 하겠어?
어.
근데 제가 뭐 이게 뭐야 상
그럼 목을 받칠게. 팔, 나. 어.
목 나올 놓으면 안 돼요?
어.
오케이, 오케이.
팔, 팔 벌려봐.
아, 이봐 이봐 자꾸 기운.
아니, 목을, 목 진짜 쫄린다. <laughs> 그럼. 오케이, 오케이.
아, 이봐라 이상하다.
아니야, 아니야. 그거는 순간적인 거야. 어, 순간적인 거야. 어. 이쪽, 이쪽을 해야 균형이 맞아요.
빠지면 어떡할래?
어?
빠지
빠지면 백만 원 줄게요.
빠지면 진짜 제 뉴스감이야.
빠 구해줘야 된다. 그러면 손 손을 목 이렇게 뒤로 이렇게 좀 하고 계셔봐봐요.
어, 두 손으로 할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떴잖아. 이제 땅으로 가는 거야.
<laughs> 여기 다 무슨 개, 계곡도 아니고 계곡도 아니고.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이거 이상하다. 아, 이제 좀 됐어요.
<laughs> 이제, 이제 좀 됐대.
여기 지금
잠깐.
십, 십, 십오 센티미터.
아니, 주연님.
아, 바, 아, 갑자기 느낌 왔어.
오케이.
우와, 에이.
목을 주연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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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을 이렇게 하고 있지 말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 귀, 귀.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어.
그 힘이 들어가는데.
그래도 안 가라앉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잖아. 지금 뜬 거야. 떴잖아요.
귀 잡고 있잖아.
귀 놔요. 그냥 놔버려.
놓을게.
한, 한쪽만, 한쪽만, 한쪽만.
하나, 둘, 셋.
떠 있잖아.
아, 왜 안 믿냐고.
아, 진짜 답답하다.
바이바이.
아, 진짜.
아, 나 쓰고 싶다! 쓰고 싶다!
쓰면 돼, 쓰면 돼, 쓰면 돼.
했는데.
안 써지는데. 빨리 지금도 사진 찍어주세요.
아, 사진 찍어달래.